자, 지금 어, 이거 가려줘야지. 요 사람한테 전화해보라고 어, 저한테 지금 문자가 왔어요. 자, 지금 강 대리한테 어, 담당이니까 전화를 해보라 라고 지금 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. 일단 저를 소개시켜주는 사람은 같은 사무실인데 지금 제삼자로 빠져있고, 네, 전화 좀 해보겠습니다. 꺼졌어. 아유, 씨. 전화가 왔어, 왔어. 네, 박성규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한강스카이타워입니다.
아, 예, 예,
네, 안녕하세요. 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이십육 일까지 한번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오고, 예, 이십육 일까지만 기다려보시겠어요?
예. 아니, 제가 이렇게 납득이 안 가잖아요, 이게 지금.
아, <laughs> 그러네. 맞아요. 근데 지금 경호비도 지금 몇 주고, 그러고 있으니까,
예? 아니, 그러니까는 돈이 없어서 못 준다라는 거는 제가 이해할 수가 없는 거고요.
음, 네,
그죠? 이게 십이월 초에 한 건데 날짜를 차이, 그러니까 상, 입장 바꿔놓으면 그냥 제가 왜 이러는지 아실 거잖아요.
맞아요. 그, 맞아요.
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처음에 저 소개하신 분도 그렇고 지금 전화하시는 분도 그렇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주는 사람이 아니라 제삼자라고 이렇게 어필을 하시잖아요. 지금 얘기를 해보겠다, 말씀해보겠다 이러는 거니까.
계속 지금 얘기는 드리고 있어요. 저희들이 안 드리고 있는 건 아닌데, 음, 회사 입장도 있으니까 조금, 네.
예. 그러니까 얘기를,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안 된다라는 거로 언제까지 제가 이거를 계속 들어야 되는 거예요?
그러면 이번에 제가 이십육 일까지 저희들도 아직 그, 돈 못 받고 이십육 일 날까지 해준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십육 일까지는 꼭 해드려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계속 있거든요.
네.
어, 그러면 그때 이십육 일 다시 저 한 번 더 제가 사장님께 전화드리겠습니다.
네.
되는지 안, 안 되- 되는지 안 되는지 하신 제가 하신 답을 다 받아가지고.
아, 안 되는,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돼야죠. 일부라도 주고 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뭐 약속을 하든지 이게, 이게 상식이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더 연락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월요일. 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네.
하... 내가 보기엔 이십육 일 날 내가 받을 돈이 지금 한 백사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이날 오십만 원 줄 것 같아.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끌 것 같아. 내 입장, 내 생각엔 그래요. 내가 겪은 그동안의 이런 류를 보면. 아무튼 나 요거 또 찍어서 올려야겠다.